할렐루야, 오늘도 참으로 좋은 날입니다. 무덥고 또 매우 불편한 코로나의 그와 같은 시간들 속에서도 오늘도 하나님 은혜로 복된 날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오늘 큐티 본문의 말씀은 이사야 55장 7절, 악인은 그의 길을, 불의한 자는 그의 생각을 버리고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그리하면 그가 긍휼히 여기시리라. 우리 하나님께로 돌아오라. 그가 너그럽게 용서하시리라. 이사야 55장 7절 말씀입니다. 이 말씀 가운데 돌아오라라고 하시는 말씀이 있습니다. 그냥 내버려 두지 않고 돌아오라고 하시는 그 이유가 무엇인가라고 하는 것입니다. 돌아올 때 악의 길, 불의한 생각을 버리고 돌아오라고 하시는 것. 어떻게 이와 같은 모든 것들을 버리고 돌아오라고 하시는가라고 하는 것이죠. 실상 돌아간다고 해서 뭐가 달라질지 알 수 없는 그러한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믿음으로 돌아가려고 하는 것입니다. 믿음이 없으면 내 마음대로 고집하며 살아가지만 돌아가려고 하는 것, 그게 바로 믿음인 것이죠. 그렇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돌아오는 자에게 구원을 베풀고 싶으신 하나님의 심정이십니다. 우리 하나님은 용서하시는 하나님, 돌아오는 자를 용서하신 하나님. 그래서 믿음의 삶을 산다는 것은 죄에서 돌이켜 하나님께로 가는 것입니다. 회개하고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는 겁니다. 그럴 때 그는 목마름에서 벗어나게 되고 돈 없이 값없이 와서 포도주와 젖을 사게 되는, 물만이 아닌 그 이상의 포도주와 젖을 가장 귀하고 복된 것을 얻는 그러한 은혜를 입게 된 것이죠. 그렇습니다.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도 방황할 때가 있습니다. 여러 가지 크고 작은 문제, 어려움, 여러 가지 상황 속에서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는 그런 방황 있을 때가 있는데, 실상 믿음의 삶을 산다는 것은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지금 가지고 있는 그 모든 죄를 버리고 의를 행하는 이와 같은 삶을 살아가는 것이죠.
이러한 삶을 살아야 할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 결과가 사죄의 기쁨을 누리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은 돌아오는 자에게 용서해 주십니다. 죄 용서받는 그런 기쁨을 얻게 해주시고 돌아가는 그가 부족함 없는 큰 만족을 누리게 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도 때때로 여러 가지 크고 작은 어려움, 문제, 그런 상황에 처할 때가 있는데 항상 하나님께로 돌아가서 하나님의 원하시고 기뻐하시는 일들을 행하는 그런 회개와 순종의 삶을 살아감을 통해서 하루의 삶 가운데 죄용서함의 기쁨과 하나님의 도우시는 구원의 크신 기쁨과 은혜를 누리며 살아가는 그런 복된 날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 할렐루야.